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어, 어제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양궁 선수 김제덕과 안산 그 혼성팀이 금메달을 땄어요. 기분 좋은 소식이죠. 제가 중간중간 이 양궁하는 모습 보니까 게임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 이제 두 명이 한 조니까 각각 화살을 두 발씩 쏘는데, 에, 막 바람이 불고 하니까 그렇게 막 십 점만 하던 선수가 갑자기 팔 점도 쏘고 또 상대방 선수가 육 점도 쏘고, 아, 본인은 굉장히 어이가 없겠죠. 정말 잘하는 선수들이 나왔는데 하여튼 금메달을 땄어요. 그래서 한 선수가 매 회당 일 회부터 이렇게 오 회까지 하는 중에 두 발씩 쏘아서 혹시 한 발이 에, 뭐 원하지 않게 팔 점 나오고 이렇게 하면 다음번에 십 점 쏘면 되죠. 그죠? 또 에, 남자 선수 여자 선수 할 때에 한 선수가 실수로 뭐 구 점 팔 점 이렇게밖에 못 쏘면 다음 다른 선수가 또 십 점 쏘서 많이 해주고 이렇게 채워서 마감하면 됩니다. 근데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화살은 두 발 쏘는데 한 번 잘못 쏘면 한 발 잘 쏘면 되고 내가 못 쏘면 옆 선수가 잘 쏴서 점수를 채워주면 어, 그래도 우승할 수가 있는데 인생은 어떠냐? 인생은 만약 화살을 비운다면 한 발밖에 없어요. 게다가 올림픽 선수들은 수없이 연습하고 나오는데 우리 인생은 화살을 비하면 한 발밖에 없는데 연습도 없어. 쏘고 나서 만회할 수 있는 두 번째 화살도 없어요. 딱 한 번밖에 없어. 그러니까 한 번에 무조건 한 번인데 잘 살아야 돼. 와, 참 어려운 숙제죠. 자, 그렇다면 한 번에 잘 살려면 어떻게 돼요? 잘 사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 그죠? 뭔지 알아도 잘 사는 게 쉽지 않은데 뭔지를 모르고 막 아무렇게 살면 어떡해? 그럼 잘 사는 게 뭔가? 뭐 우리나라의 철학 박사들, 정치학 박사들, 무슨 외교 무슨 박사들 뭐 다 나와갖고 토론을 벌인다고 해결되거나 혹은 오천만 한 명 빠지지 말고 전 국민 투표에 붙여보자 그런다고 해결이 되느냐? 해결이 안 되죠. 오늘 저는 주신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잘 사는 인생이 무엇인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잘 산다라는 말이 생각, 말을 생각하면요, 제 어릴 때 생각이 나요. 천구백칠십 년대 제가 어릴 때는 정말 나라가 힘들었어요. 그럴 때는 남보다 좀 부자로 사는 사람 보고 저 집 잘 산다. 그때는 막 꽁보리밥 먹어도 배만 부르면 감사했고 고무신 찢어짐이 귀여워서 신고 그러면서 아침마다 그 새마을 운동 노래하고 또 잘 살아보세 노래 나오잖아요. 잘 살아보세 그 노래 따라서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그러면서 정말 잘 사는 집이 너무 부러웠어요.
근데 그때는 밥 좀 걱정 없이 여유 있게 먹고 사는 집을 잘 산다 이렇게 했는데, 한 삼십 년 지나서 이천 년쯤 되니까 잘 산다라는 단어는 슬그머니 사라지고요. 어느 날 콩글리시, 영어도 아니고 한국말도 아닌 콩글리시로 웰빙이란 말이 등장하더라고요. 그 얘가 찾아봤더니 그게 영어인 줄 알았더니 영어가 아니라 영어를 빙자한 콩글리시던데, 웰빙 그럼 떠오르는 개념 있죠? 이제는 배부르게 먹는 게 아니라 맛있는 거 먹고 또 뭐 분위기 좋은 곳에 가서 예쁜 거 먹고 또 먹는 식재료도 친환경, 무농약 뭐 이런 거 찾고 먹을 것이 이거 생겼다는 얘기죠. 그런가 하면 지금 뭐 집집마다 왜 거의 뭐 완전히 노인 운전 못하는 분 빼고는 젊은 정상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분 치고는 아마 자가용 없는 집이 없지 않나 모르겠어요. 혹시 있을 수 있겠지만 다 자가용 있고 집집마다 컴퓨터, 스마트폰, 우리 집에도 스마트폰이 몇 대예요, 그죠? 스마트폰 다 있고, 국내 휴가도 옛날에는 바캉스 그 꿈의 단어 같았는데 그 휴가는 물론이고 지금 코로나십구만 아니라면 해외여행도 마음먹으면 다 떠날 수 있는 정말 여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그러면 우리 이제 제가 어릴 때 잘 산다 하는 개념을 생각하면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있고 다 행복할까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뭐가 잘못됐을까요? 무엇이 잘 사는 것이고 무엇이 복된 인생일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하나님 말씀은 인생을 잘 살고 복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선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앞에 두 갈래 길, 세 갈래 길이 있다면 어느 길이 맞는 길이고 어느 길은 틀린 길이다. 뭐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똑같다 몰라도 그렇다면 한 개만 맞는 길이다 그러면 그 맞는 길을 어떻게 하면 헷갈리지 않고 선택할 수 있을까? 제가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두 가지를 예를 들어서 말해주겠는데요. 어린이들에게 미로찾기 게임을 주면요, 보통 순수한 아이들은 막 연필을 들고 줄을 끄면서 이 길 가보면 아니네 돌아와서 이 길 가보네 해가지고 길 찾아가느라고 애쓰면서 찾으려고 노력해요. 근데 영악한 아이들에게 미로, 미로찾기 게임을 주면요, 그렇게 안 찾고 어떡하냐면, 자, 소방차에서 출발해야 되는데 불난 집에서 출발하면요 금방 찾아져요. 거꾸로 역순으로 확인하면 금방 찾아져요. 그런가 하면 사다리 게임, 자 여러분 럭키 세븐에 도달하는 것은 A, B, C, D, F, G, H 몇 번일까요? 잘 모르겠죠? 쉬운 방법이 뭐냐면 칠 분에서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 금방 A, B, C, D, E, F, G, H 중에서 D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면 A에서 내려가 보고 얼마나 복잡해요. B에서 가보고. 그럼 시행착오를 계속해야 되죠. 그래서 쉬운 방법은 뭐냐면 역순으로 거꾸로 확인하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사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냐, 잘 사는 인생이냐 알려면 이쪽에서 출발하면 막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막 토론해봐도 안 되고 싸워봐도 안 되는데 저쪽에서 확인하면 쉽게 정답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쪽에서 확인한다는 뭐냐면 죽음 이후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죽음 쪽으로 가는 거 말고 죽음 이후에서. 그러면 어떤 인생이 복된 인생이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인생치고 거꾸로 저쪽에서 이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누가 죽어가지고 거기서 우리 흔히 말하잖아요. 누가 죽어봤나? 죽어보고 와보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법이 하나밖에 없죠. 미리 역순으로 확인해 본 분의 해답집을 보고 그걸 따라가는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인생의 해답집을 갖고 사는 사람과 해답집을 없이 해답집을 안 가지고 사는 사람, 두 종류가 있는데, 문제는 해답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해답집을 따라가는 사람은 소수이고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그 해답집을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고 버리고 따라가지 않습니다. 왜 안 따라가냐면 해답집이 말해주는 복된 인생, 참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 길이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이고 어려운 길이고 그렇게 가다가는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러고 버리는데 왜 소수의 사람들은 그 해답집을 보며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이게 맞다 그러고 손해를 감수하면서 꾸역꾸역 그 길로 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해답집을 주신 분을 믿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쯤 되면 여러분은 벌써 감을 잡고 알고 있죠? 그 해답을 주신 분이 누군데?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넓은 길, 편한 길, 그거 사망의 길이라고 그랬어요. 좁은 길, 험한 길, 어려운 길, 그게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 복잡한 미로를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미로를 알 뿐 아니라 사실은 이 미로를 설계하신 분이에요. 당신이 설교했기 때문에 이 설계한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설교할 때 헷갈리지 않게 그냥 착착착착 하면 딱 목적지 도착하는 그런 길을 설계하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어렵게 다 구렁텅이에 빠지도록 그렇게 설계하셨나요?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약속을 믿는지 신뢰하는지 아니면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이 인생의 길을 설계하신 분이며 예수님이 주신 해답이 지금 당장은 좁은 길, 어려운 길, 험한 길, 망할 길 같아 보이지만 그것이 해답이고 그것이 복된 길인 줄 다 믿는 사람들이십니다. 자, 우리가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그 좁은 길을 이게 정답이다, 이게 복된 인생이다, 이게 잘 사는 길이다 하고 선택해서 따라가는데, 근데 가만두면 이 길이 좁은 길인데, 가만두면 어려운 길인데 그 길을 더 어렵게 더 힘들게 만드는 이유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우리 주변 사람들이에요. 주변 사람들은요, 자기들과 다른 길을 가는 우리를 그냥 봐주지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나와 다른 사람들을 용납을 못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왜 못하냐면 나는 이게 맞다는데 지금 저게 맞다 해. 끝에 가서 만약에 저 사람이 맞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틀린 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고민하기 아니라 너 그 길 가지 마, 이 길 와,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을 때는 유혹을 하고 회유를 하지만 어떤 때는 막 강압을 하면서 자기 길로 끌고 가려고 억압을 합니다. 사실 그보다 더 큰 이유는 사탄 때문입니다. 사탄은 이 길이 맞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냅두면 이 길로 가서 예수님에 따라 천국길로 복된 길로 갈 것을 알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대다수의 사람들과 그 사람들이 가진 권력을 이용해서 야, 저 길 못 가게 막어, 저 길 틀렸다고 유혹해보고 안 되거든 압력을 가해서도 끌어가지고 그 길 못 가게 막어, 이렇게 부추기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꼬임을 당해서 우리의 길을 막습니다. 우리 앞에 가시길을 둡니다. 우리 앞에 함정을 팝니다. 때로는 권력을 이용해서 박해도 합니다. 그리고 목을 베고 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길을 맞다고 알고 믿고 따라가는 사람 가운데 종종 어떤 사람이 생기느냐, 유혹에 흔들리고 넘어가는 사람이 생기는가 하면 압력을 감당을 못해갖고 포기하는 사람이 생겨요. 이걸 보고 배교라고 하지요. 자, 여러분, 박해가 무서워서 믿음을 버리는 사람, 귀가 얇아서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이 간혹, 뭐 흔하게 있는 게 아니라 간혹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신자들은 손해를 감수하면서 유혹을 물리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굳굳하게 갑니다. 게다가 성령님께서 택한 자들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이 믿음의 길에 굳게 서서 가는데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길을 몰랐던 사람들 중에서 아, 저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손해를 감수하고 죽음을 불사하고 가는 걸 보니까 저 길이 맞구나 하고 깨닫고 이 길로 돌아오는 새로운 신자들도 발생합니다. 천성길을 버리고 죄에 빠진 자들을 예수 영접하시니 어찌 감사 안 할까? 그러면서 찬송하며 주 앞에 나옵니다. 아, 여러분, 어, 사람이 인생길을 사는 것이 참 녹록지 않아요. 그죠? 그냥 인생을 뭐 주어진 인생 육십 년, 팔십 년, 백 년 어, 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병도 들고 직장도 어렵고 너무 어려운데 예수를 믿으며 사는 것은 거의 다 더 어려워요. 근데다가 예수 믿는다고 잡아가고 때리고 가두고 죽이고 믿음을 부인하지 않는다고 박해를 하니까 믿음을 지키는 것이 정말 이게 옳은 길인가? 이게 맞는 길인가? 잘 가다가도 헷갈리는 사람들이 생기는데요. 사도 요한 시대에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가 극심했습니다. 게다가 지도자 요한이 잡혀가서 밧모섬에 유배되어 버렸습니다. 지도자를 잃은 에베소와 소아시아 성도들은 지쳐가고 있었고, 어쩌면 이건 제 상상력인데 성경에 나온 말이 아니지만 요한도 그들에게 자기도 지금 유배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그것도 시, 사도이지만 자기도 사람이잖아요. 신자들을 격려하고 그분들에게 힘내라고 말하는 것도 이 어느 정도 한계에 도달했지 않았을까요? 사람인데요. 목사인 저도 때로는 야, 이게 신자보다 좀, 좀 더 단단하지만 사람인데, 그처럼 바로 그럴 때 어느 주일날 요한은 유배지에서 혼자 기도하고 예배하고 혼자 찬송하고 있었겠죠. 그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나타나신 예수님은 그 옛날 잡혀가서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던 그 나약한 초라한 그 모습의 예수님이 아니라 찬란한 모습의 예수님이었고, 이제는 모든 악한 자들을 다 심판하고 멸망하시는 그런 강력한 그런 심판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뿐만 아니고 주를 위해서 핍박받고 고난당하고 죽음을 불사하던 신자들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허락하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보여주는 모습 가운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동안 순교하고 또 고생하는 모든 신자들이 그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보여주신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러이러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모두 일곱 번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냐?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다. 오늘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복이 있나니 중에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 좀 어려운 말이 하나 나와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했는데, 첫째 부활이 무슨 말이냐? 이걸 알아야 이 왜 복이 있다고 말하는지 이해가 되거든요. 자, 이것을 말하기 위해서는 신자와 불신자가 죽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 잘 보세요. 자, 이 도표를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신자가 어, 신자나 불신자나 살다가 언젠가는 육체적으로 다 죽어요. 죽을 때 어떻게 되냐면, 신자가 죽으면 그 죽은 것을 이제 육체적으로 죽은 거잖아요. 영혼은 원래 안 죽잖아요. 그러면 죽는 즉시 그 영혼이 낙원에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그 우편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했죠. 그 낙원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첫째 부활이라고 성경이 말씀한 것을 봅니다. 그러다가 그 신자가 첫째 부활, 즉 천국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육체는 흙 속에 가 있고 흙이 되어버렸고 영혼만 가 있죠. 그러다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 신자가 육체가 흙에서 부활해갖고 영혼과 육체가 완전히 하나 된 모습, 다시 우리 지금 같은 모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부활한 모습이 기억나죠? 완전한 몸, 다시 병들고 이런 몸이 아닌 완전한 몸이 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성경에는 어, 둘째 부활이라는 말은 따로 없는데, 그 첫째 사망이라는 말도 없는데, 육체적으로 죽는 것은 첫째 사망이지만 그러나 첫째 부활을 해버려요. 둘째 부활이라는 말은 없지만 영원한 천국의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재림할 때 예수님 오셨을 때 육체가 부활해서 하나 되는 그것을 말한다면 둘째 부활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어요. 성경에는 둘째 부활 그런 말은 없어요. 자, 그럼 이제 불신자를 생각해 봅시다. 불신자는 육체적으로 죽으면 즉시로 그 영혼이 음부에 들어갑니다. 음부에 들어간 이것은 불신자는 바로 육체적인 사망과 함께 영적인 사망이죠. 이것이 신, 불신자에게 확실히 첫째 사망입니다.
그리고 이 불신자도 그렇게 음부에 고난받고 있다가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 어떻게 돼요? 육체가 부활해요. 근데 부활한 그 육체는 뭐 때린다고 지금처럼 교통사고 난다고 병 걸린다고 죽는 몸이 아닙니다. 그 몸 가지고 불못에 떨어집니다. 영원히 고난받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둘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자, 이 불신자가 가는 이 둘째 사망, 영원한 불못, 이것은 첫째 부활을 한 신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늘 주신 말씀은 뭐냐면 둘째 사망이 다스리지 못한다, 지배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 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다 라고 말했냐면 둘째 사망이, 여기서 말한 둘째 사망이요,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기 때문이에요. 둘째 사망이 다스리는 권세 없다, 지배받지 않는다고 하는 말은 영원한 불못, 지옥에 끌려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을 지킨 여러분들은 절대로 지옥에 끌려갈 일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옥에 가는 건 상관이 없고요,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년 동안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세가지고 천년 동안 이런 뜻이 아니에요. 아니, 왜 천년만 왕노릇 합니까? 여기 말하는 천년은 숫자적 개념이 아니라 완전한 그런 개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원토록 왕노릇 하리라 하는 뜻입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어차피 신자도 죽고 불신자도 죽으면 어차피 한번 죽을 인생인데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게 복된 거냐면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고 남 지배하고 큰소리치고 어쩌면 남을 괴롭혀서라도 좀 더 편하게 사는 게 잘 사는 사람 같아 보이잖아요. 그러나 이쪽에서 보면 안 되고요, 저쪽에서 이리 봐야 된다니까요. 죽음 이후에서부터 이리 봐야 된다는 거죠. 신자는 좁은 길 갑니다. 험한 길 갑니다. 손해도 봅니다. 그래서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지만 신자나 불신자 모두가 죽을 때에 죽음은 같지 않다는 거예요. 신자의 죽음이란 첫째 부활이 되고 둘째 사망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신자의 죽음은 즉시 음부에 들어가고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는 부활해서 영원한 불못에 둘째 사망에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몇 년이나 살다가 죽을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제 친구 중에 엄청 건강하고 축구도 잘하고 막 무쇠다리라고 말했던 한 친구가 삼십칠 세에 죽어버리더라고요. 와, 그렇게 삼십 대에 막 죽어버리는 그런 친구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구십구 세에 살고 있는데 아무도 몰라요. 근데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언젠가 한 번은 반드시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삼십칠 세에 죽은 사람하고 구십구 세에 죽은 사람하고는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지만 영원한 시간으로 볼 때는 그거 별 차이 안 나는 거거든요. 천년으로 만년으로 계산해보면 삼십 년이나 구십 년이나 별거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 앞에 가서는 인생에 뭐가 없냐? 연습이 없어요. 재수가 없습니다. 올해 입학 못하면 공부 열심히 해서 내년에 재수해서 입학하면 되는데 재수가 없습니다. 이번 올림픽에 금메달을 못 따면 또 사 년 후, 이번에는 삼 년 후가 되겠네요. 삼 년 후에 다시 해서 금메달 따도록 노력하면 되는데 인생에는 다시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복된 인생으로 판결을 받도록 잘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역순으로 확인해 봐야 돼요. 여기서 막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신 해답을 따라서 좁은 길, 험한 길, 고난의 길을 감수하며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다 예외 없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할 여러분들은 압박이나 압력이나 혹은 뭐 죽을 병도 아닌 코로나십구 이런 건 무서워서 쉽사리 예배를 포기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은 황제의 이 어인이 조서에 꽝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바로 그 시간 바로 그 자리에서 창을 열고 나 기도한다, 나 예배한다, 잡아가시오. 다니엘을 생각할 때마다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아니 기도를 하는데 창을 닫고 기도한다고 기도가 안 되나? 아니 기도를 갖다가 하루에 세 번 하든 다섯 번 하든 간에 꼭 그 시간에 기도해야 되나? 아니 그리고 창 앞에 그 잘 보이는 그 자리에서 기도해야 저 안쪽에 방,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도 하나님은 알 텐데. 그러나 기도를 하나님께 어떻게 해도 되지만 조서의 의인이 찍혔음에도 그 자리에서 기도한 게 아니라 조서의 의인이 찍혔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자리에서 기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가 방해받고 예배가 어려운 이 시대에 여러분 예배를 지키는 것이 여러분의 믿음 고백인 줄 아시고 예배에 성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